오늘 메시지는 빠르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죠. 우리의 절대 불가능을 알고 하나님만이 절대 가능이심을 안다면 우리는 빨리 하나님의 절대 가능 붙잡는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절대 가능 쪽으로 가겠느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아야 되겠죠. 절대 계획을 붙잡을 때 우리는 우리 절대 불가능 넘어서 하나님의 절대 가능으로 가게 될 것인데, 결국 이 모든 것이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오직 나의 신으로만 되느니라. 우리는 이 밤에 이것을 정말 언약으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지난주 고등부 예배 때 소통했잖아요. 지금 청소년 현장이 미전도 종족 현장이에요. 200만 청소년 중에 신자가 7만 6천이래요. 3.8%밖에 안 돼요. 기독교 비율이. 그런데 생각해보면요. 중등부는 그나마 좀 더 낫겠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교회를 떠나잖아요. 대학생 가서는 그 비율이 더 줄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대학생 되어서는 크리스찬 비율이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고등부의 비율도 형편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고등부, 우리가 맡고 있는 고등부 현장은 완전 미전도 종족 현장입니다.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을 더 떠나고 시간이 갈수록 저출산에다가, 근데 저출산 엄청 심하잖아요. 지금 15년 전, 10년 전, 5년 전, 지금 비할 수 없이 계속 줄어들죠. 학령 인구 자체가 너무 줄었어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께서 현장에 계시니까 제일 잘 아시지만, 그래도 제가 사역 시작할 때만 해도 한 반에 30명 넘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20명 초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이제 어마어마하게 이제 숫자가 줄었습니다. 그 줄어든 숫자 중에서도 크리스찬들은 더 없습니다. 그 크리스찬 중에서 예수 믿는다, 제대로 믿는다, 예수님 누구신지 안다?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지식은 더 빠르게 확산됩니다. 그래서 어설픈 무슨 과학 얘기하잖아요. 어설픈 무슨 이제 지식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렘넌트들은 빨리 찾아봅니다. 금방 찾아봐요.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영어로 검색해도 이제는 다 번역돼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무슨 자료 찾을 때는 오히려 영어로 많이 찾아요. 훨씬 자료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빨리 번역을 해주니까. 그러면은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지식을 실시간으로 더 빠르게 받아들이고 있고, 그 속에서 렘넌트들은 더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부딪히고 있고 그 속에서 갈등하다가 떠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결과가 옵니까? 지금 비참하게 청소년들이 무너져 가잖아요. 이번 주 보암단 때 여러 지금 소통들이 나왔습니다만 지금 이번 주에만 해도 자해한다라는 얘기가 곳곳에서 여러 군데서 들어왔습니다. 자해요. 그러니까 칼로 자기 몸을 해치는 일들이 그냥 아들, 딸들 상관없이 계속 일어납니다. 저희 수준에서 사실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 그런 일을 하겠어요? 근데 잡힌 거예요. 영적으로 완전 잡혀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의 친구가 자살을 해서 온 학교에 난리가 나고, 그래서 전교생 심리 상담하고 다 한다고 하는데 해결이 되겠습니까? 크나큰 재앙이 지금 청소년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너무너무 잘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청소년 현장에 마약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가 현장에서 보고한 내용이에요. 마약이 그냥 들어와 있어요. 고등학생들한테. 특별하게 이상한 어려운 현장, 희한한 현장이 아니고 그냥 일반 현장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렘넌트 살리도록 부름받은 그 사실을 알고 절대적인 요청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개인 개인 다 병들어 있기 때문에 치유해야 되고 배경에 있는 흑암 꺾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하는 흑암을 꺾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출석 통계를 보면 장기 결석자가 거의 한 3분의 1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장기 결석이고 장기 결석이라고 표시 안 됐어도 더 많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고등부 올라왔을 때부터 한 번도 교회를 안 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알 수도 없고 소통도 안 되는 상황. 이런 경우가 지금 너무 많은 거죠. 그 와중에서 지금 렘넌트가 예배를 회복한다? 이건 엄청난 일인데, 근데 이 부분이 안 되어진 상태로 렘넌트가 바르게 성장할 수가 없잖아요. 예배가 안 되는데 어떻게 렘넌트가 정상적인 삶을 살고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대로 간다면 미래가 없어진다는 얘기잖아요. 우리는 예배 회복하고 교회에 살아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현장이 변화되어야 되고 시대 흐름이 그 자체가 바뀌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스바 운동, 도단성 운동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성령의 역사가 안 일어나면 이 일이 안 일어나잖아요. 우리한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기도하면 됩니다. 먼저 흑암이 꺾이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흑암이 꺾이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해야 되지 않느냐. 흑암 꺾는 성령의 역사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호세아 10장 12절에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의를 비처럼 내리실 것이기 때문에 묵은 땅을 뒤집어 갈아서 엎어라.
렘넌트의 완악한 마음, 복음을 듣지 못하는 완악한 마음 바뀌도록, 뒤집어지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 세린이 만났더니 그래서 어머니 집사님께서 벌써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고등부 가서, 세린이가 고등부 가서 좋아한다. 왜 좋아하냐 하니까 메시지가 재밌어서 좋다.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전 되게 영광스러운 멘트였는데 참 감사한 일이었는데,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대로 들으면은 그 속에서 좀 찾아낼 하나님의 말씀들이 강단의 흐름 속에 다 있잖아요. 제가 지금 제 얘기하는 게 하나도 없죠. 전부 유 목사님 주신 강단의 흐름 가지고 전달하는 거니까 세계복음화를 두고 주님 주시는 언약의 흐름이 계속 지금 쏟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아예 들을 생각이 없잖아요. 처음부터 자고 있잖아요. 거의 한 5명에서 10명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자요. 메시지를 듣다가 조는 게 아니고 들어와서 찬양하는 그 시간부터 일단 앉아 있으면 그때부터 바로 휴대폰 아니면 바로 잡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이상 터치가 안 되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안 나오니까, 뭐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그만둬버리니까 지금 그 정도로 완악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듣다가 졸린다 이러면은 이제 메신저가 갱신해야죠. <laughs> 좀 안 피곤하도록 안 졸리도록 뭔가 갱신할 부분이 있는데 처음부터 들을 생각이 없는 현장. 이거는 정말로 성령의 역사 아니면 안 되잖아요. 우리에게는 능력이 임하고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사도행전 2장에 있었던 것처럼요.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말씀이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누가복음 24장 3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16장 14절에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셨다. 이 일이 벌어지도록 성령의 역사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상이 무너지고 사탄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겠죠. 하나님을 대적하여 스스로 높아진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역사가 일어나겠죠. 미스바에서 일어났던 역사, 두란노에서 일어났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 있겠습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 다른 것 있겠습니까? 말씀 그대로, 언약 그대로 붙잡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성령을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성령 부어 주옵소서. 우리는 이걸 기도하는 겁니다. 저는 강단에 올라갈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하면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특별하게 엄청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깨끗하게 경건하게 바르게 착하게 살아야 그때 줄까 말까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면 성령 주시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달라고 하면 성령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에게 성령 부어 주옵소서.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일 아침에 모일 때도, 그리고 토요일 날 할 때도, 그리고 각 현장에 있을 때도 우리가 말씀 붙잡고 성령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간절하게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소리 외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어찌하여 저 악한 자들이 주의 성전을, 주의 백성을, 주의 나라를 욕되게 하겠습니까? 욕되게 하도록 놔둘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일심전심 지속으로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은혜 주실 것인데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누가복음 18장 8절에 그러나 인자가 마지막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오늘 우리가 주님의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의 기도 때문에 렘넌트가 살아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한국과 세계 청소년의 흐름이 바뀌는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